시작. 천천히 해. 빨리 안 해도 돼요. 만. <laughs> 이런 거를 이렇게 안 쓰고 한 번에 할 거면 아예 여기다 일과 팔분의 삼 써놓고 여긴 가분수로 쓰는 게 더 좋겠지? 그리고 여기 이제 할 때 아예 이거 갈 때 빨리 생각 안 나도 조금 천천히 한 박자 늦추더라도 여기 일과 팔분의 삼 머릿속에 띄어서 가분수로 쓰는 연습을 하는 것도 좋아요. 서두른다고 이렇게 저절로 되는 거 아니니까 차근차근 연습이 쌓여야 돼. 또 아까 요거 같은 경우는 백분의 팔이니까 사로도 약분이 되지요. 이십오분의 이까지 온 다음에 갔어야 되는데 한 번 더 갈 수 있는 걸 놓친 거지. 그리고 요거가 계산이 잠깐만 뭔가 다시 해볼 거예요? 음, 다시 해봐요. 이십오분의 그렇지. 그럼 약분이 거기가 되긴 되지. 이하고 사하고 또 해봐요. 근데 밑에 이십오는 아니지. 음. 답은 똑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약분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좀 더 간결해져야 돼.